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특별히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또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말씀으로 조명하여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오십이 편 말씀, 시편 오십이 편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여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이 아침 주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게 하시며 오늘도 다시 한번 이 예배와 하나님 드려지는 모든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예배를 향한 열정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이 시편 오십이 편의 말씀은 바로 두 가지 사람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악인과 의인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너무나도 이해하기 쉽도록 바로 이 두 사람을 나무에 비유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악인에 대한 비유는 바로 오 절 말씀에서 나타난 것처럼 그 악인의 나무는 굉장히 큰 나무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나무를 뿌리채 뽑아 버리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대비되는 바로 의인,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은 이 팔 절에서 나오는 바로 푸른 감람나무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 바로 의인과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구별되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들의 삶을 인도하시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과연 나의 삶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뿌리채 뽑혀질 악인과 같은 삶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푸른 감람나무와 같은 삶인지 오늘 우리가 함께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오늘 오십이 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시편의 배경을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데요. 일 절 말씀의 이 표제어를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여러분, 바로 시편 오십이 편의 배경은 이런 배경입니다. 지금 이제 다윗이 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이 몸을 피해 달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자신의 몸을 받아주기를 원했지만 그 어떠한 사람들도 이 다윗을 숨겨주기를 거부했던 때죠. 그때 다윗이 마지막으로 생각했던 곳이 바로 놉이라는 땅에 있는 이 제사장 아히멜렉이었습니다. 다윗이 아비, 아히멜렉을 찾아갔을 때 이 다윗의 모습을 보고 아히멜렉이 왜 군사도 없이 혼자 이렇게 먼 곳까지 왔냐고 음, 다윗에게 물어보게 되죠. 그때 다윗은 이 아히멜렉에게 어, 조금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왕의 비밀 명령을 내가 지키기 위해서 이곳에 어, 몰래 왔다. 자, 이렇게 아히멜렉에게 거짓말을 하고 아히멜렉의 집에 어, 피하게 됩니다. 다윗이 너무나도 먼 길을 밥도 먹지 못하고 지금 달려왔기 때문에 너무 배가 고파서 아히멜렉에게 먹을 것을 조금 요청하는데요. 아히멜렉에게는 지금 아무것도 있지 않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남은 이 진설병을 다윗에게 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아히멜렉과 다윗의 이야기가 이어지는 동안 이 옆에 어떤 한 사람이 지금 이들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자였습니다. 여러분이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자는 바로, 바로 사울의 목자장이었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사울의 양과 염소를 관리하던 이 목자들 중에 대장이었습니다. 자, 다윗이 지금 아히멜렉에게 피하여 도망왔다는 소식을 도엑이 사울에게 바로 가서 전하게 됩니다. 사울은 그 소식을 듣고 너무나도 심기가 불편하여 바로 아히멜렉을 바로 궁전으로 들어오게 명령을 하죠.
그리고 아히멜렉만 부른 것이 아니라 바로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 모두 궁으로 불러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신문하기 시작하죠. 너희가 왜 죄인인 이 다윗을 받아주었느냐? 자, 그때 아히멜렉은 자기가 들은 대로, 아, 다윗은 왕의 충성된 신하이기 때문에 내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아히멜렉의 말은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옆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이 도엑이라는 자가 지금 아히멜렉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사울 왕에게 모함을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사울은 너무나도 화가 나서 아히멜렉과 그리고 팔십오 명의 제사장 모두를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하지만 그 어떠한 신하도 이 아히멜렉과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어, 두려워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제사장을 함부로 죽일 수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때 사울은 한 사람을 지목하여 아히멜렉과 팔십오 명의 제사장 모두를 죽이라고 명령하는데 그 사람은 바로 도엑이었습니다. 여러분, 도엑이 아히멜렉과 팔십오 명의 제사장을 다 죽였을까요? 죽이지 않았을까요? 모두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아히멜렉과 제사장만 죽인 것이 아니라 지금 놉 땅에 거주하고 있는 모든 남녀, 노소할 것 없이 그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을 다 몰살시키고 한 도시 전체를 멸망시켜 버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 도시와 그곳에 사는 모든 사람을 멸망시킨 것은요, 한 나라의 힘도 아니고 한 군대의 힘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한 나라를 멸망시킨 것은 고작 한 사람의 입, 바로 한 사람의 혀에서 나오는 거짓 증언 때문에 모든 땅이 멸망돼 버린 것이죠. 도엑이라는 자는 다윗을 미워하는 이 사울의 마음, 다윗을 질투하는 그 사울의 마음을 정말 잘 이용하여서 바로 자신이 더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 이렇게 극악무도한 짓을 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출세욕 때문에 한 도시 전체 모든 사람들이 죽게 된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 한번 고민해 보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끝까지 지켜왔고 죄를 지은 것도 없이 반역자로 몰려서 지금 도망자의 신세로 있는 이 시기에 자기를 도와줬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몰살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다윗의 마음은 아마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에 대한 의구심과 분노가 일어났을 것입니다. 내 믿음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향한 그 신실한 사랑 때문에 모두가 죽게 되었을 때 아마 다윗은 하나님의 신실한 일들을 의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쉽게 흔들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기도하고 또 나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내 상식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나에게 일어나거나 아니면 내가 보기에 너무나도 악인인 자들의 횡포가 마치 성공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보여질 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그 생각과 신실하심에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가 생각한 그 상식 밖의 일과 또 악인들의 횡포는 나의 눈에 너무나도 잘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의 신앙의 갈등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악인들의 횡포를 보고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을 붙잡는 것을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인가? 여러분, 모든 신앙인은 바로 이 문제 앞에서 갈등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 갈등 앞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 손에 잡히지 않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이해로 그분을 이해하려 한다면 하나님은 점점 더 우리의 삶에서 멀어지고 우리와 상관없는 분으로 여겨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해 믿어야 할 믿음의 대상인 것입니다. 여기서 바로 우리가 평소에 쌓아왔던 믿음이 작동되어지는 것이죠. 그 지점에서 바로 신실한 신앙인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구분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악인이었던 도엑에게 그리고 악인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의인의 삶을 살길 원하는 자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아멘. 여러분, 일 절까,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의 바로 악인을 포악한 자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이 악인은 아마 도엑이겠죠. 어, 이 도엑에게 포악한 자여라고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포악한 자라는 이 뜻의 원어는요, 여러분, 어, 용사라는 뜻입니다. 어, 힘이 세고 강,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용사를 뜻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용사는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힘을 정의로운 곳에 사용하거나 어, 뜻 깊은 곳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힘을 자랑하고 또 자신의 힘을 이용해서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길 원하는 그런 용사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힘을 가지고 사람들을 마음대로 움직여서 자기의 영향력을 곳곳에 행사하고 싶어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포악한 자들은 악한 계획을 꾸밀 뿐만 아니라 그 악한 계획을 많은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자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엑이 행한 가장 악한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아히멜렉, 아히멜렉을 찾아온 이 다윗을 바로 사울에게 밀고하여 그 일로 인하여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학살을 당하고 또 도시 전체가 몰살당하게 한 일이, 일이었죠. 여러분, 도엑이 그렇게 하기로 결정한 것은 사울에 대한 충성심이나 나라에 대한 충성심 때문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성공을 이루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 그는 스스로 자랑했으며 어쩌면 주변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널리 알려서 자랑스럽게 떠벌리고 다녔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식으로 자랑했는지는 모르지만 아마 자신이 한 일들에 대해서 전혀 자책감이나 죄책감은 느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자랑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일을 자랑하고 다녔겠죠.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악인들의 횡포와 악한 사람들의 일들이 결국 부끄러운 일일 수밖에 없는 것은 오늘 일 절 말씀 후반부에 말씀하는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어느 곳에서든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나의 신앙의 길, 내가 선한 삶을 살아갈 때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악을 저지를 그때에도, 내가 성경에서 말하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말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언제나 어디서든 우리의 삶을 덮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포악한 자들이 자신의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그 악한 자들을 곁에서 그들을 바라보시며 심판하실 것들을 바로 계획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악한 자들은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통해 스스로 계획한 그 악한 일을 통해 스스로 넘어지는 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이 뭔가 신실한 일을 우리 앞에 행하지 않는다 여겨질 그때에도, 악한 자들이 너무나 큰 영향력을 가지고 이곳에서 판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의 눈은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 바로 이 악인들의 혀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듯이 사람의 말은 곧 그 사람의 성품과 인격인 것이죠. 겉으로 아무리 거룩하고 착한 사람으로 포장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어느 정도의 시간을 두고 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성품과 인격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혀와 입은 바로 악을 실행하는 가장 좋은 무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악을 행할 때 우리가 마음으로 우리의 악을 계획하지만 결국 그것을 실행하는 것은 우리의 입인 것이죠. 여러분, 도엑은 단순히 마음으로 악을 품었을 뿐만 아니라 그 입으로 악을 꾀한 자입니다. 우발적으로 그 일들을 한 것이 아니라 계획적으로 지금 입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간 것이죠. 그가 한 일은 간사한 일일 뿐만이 아니라 사람을 속여 모든 이들을 죽음에 몰아넣게 한 일입니다. 도엑의 날카로운 삭도와 같은 말은 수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넣었고 제사장뿐만 아니라 남녀, 노소, 젖먹이들까지 모두 다 도엑의 간사한 혀로 인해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도 얼마나 사람을 해하고 죽이는 말들이 많습니까? 우리 교회 안에도 사람을 아프게 하고 서로를 해하는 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 한 사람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만큼 우리의 입에는 능력과 권세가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을 죽일 수 있는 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혀는요, 우리 입에서 가장 부드러운 곳입니다. 하지만 가장 부드럽지만 가장 날카롭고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입과 혀인 것이죠. 다른 사람을 궁지에 몰아넣으려 하는 의도된 말도 문제이지만 의도하지 않고 그 사람의 일에 대해 험담하고 이야기하는 그 의도하지 않은 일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짓밟고 죽이면서 내가 이득을 얻으려 하는 가장 좋은 무기가 바로 우리의 혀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입과 우리의 혀에 얼마나 큰 능력과 또 무기가 있는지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에 많은 무리들을 불러 입을 조심하라고 이야기하시죠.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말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잠언 십이 장 십팔 절 말씀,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혀와 우리의 말에 큰 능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말을 함부로 옮기지 마세요. 말 속에 불순물을 제거해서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내가 너무 힘들다면 여러분, 그냥 말하지 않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입과 혀를 통해 무익한 말을 하지 말고 악한 말도 하지 않으며 엄격하게 우리의 혀를 통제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전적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날마다 구하며 하나님, 오늘도 내 혀와 내 입을 주관하시고 주장하여 주셔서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서, 또 우리 자녀들에게, 또 우리 배우자에게, 내가 속한 모든 곳에서 내 혀와 내 입을 통해 사람이 쓰러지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말과 입을 통해 사람이 세워지며 생명을 세우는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 날마다 이것을 소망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입에 주신 권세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죽이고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복음을 전하며 사람을 살리며 세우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다윗은 혀로 많은 사람을 죽이는 악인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합니다. 오 절 말씀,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악인에 빗대어진 나무는 결국 뿌리가 뽑혀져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하나님을 한결같이 사랑하는 삶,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나무와 같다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푸른 감람나무와 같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서 말한 포악한 자의 특징은 다른 사람을 못 살게 굴고 그 사람을 이용하여 나의 성공을 취한 사람이라면, 팔 절에 등장하는 바로 이 감람나무와 같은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전해주며 그리고 사람들을 살리는 일에 사용되어지는 나무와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감람나무는 과연 어떤 유익을 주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감람나무와 같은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감람나무는 바로 성경에서 나오는 많은 나무들 중에 가장 특별한 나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람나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로 올리브 나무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이 올리브 나무는 인류 역사상 최초로 대량 재배가 시작된 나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올리브 나무를 왜 굳이 대량으로 재배했을까? 바로 이 올리브 나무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올리브 열매는 우리가 지금도 음식으로도 굉장히 많이 먹고 굉장히 좋은 음식으로 우리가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브 기름 역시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쓰이죠. 그래서 요리할 때뿐만이 아니라 이 올리브 오일은 고대 시대 이 등을 밝히는 기름의 역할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이나 이 지성소 안에 있는 이 금촛대에도 올리브 기름을 사용했던 것이죠. 또한 올리브 기름은 약품으로도 쓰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아멘. 강도 만난 자의 상처에 기름을 발라주고 그를 살려줬던 것은 바로 올리브 기름입니다. 또 올리브 기름, 이 올리브 열매는 여러분 미용 재료로도 굉장히 많이 쓰여서 이 여성들의 화장품이나 뭐 향수, 비누 같은 곳에도 많이 사용되죠. 그래서 구약성경 룻기에 보니까 이 룻이 보아스를 만나러 가기 전에 목욕을 하고 몸을 단장하거든요. 그래서 이 목욕을 하고 몸에다 바른 기름이 바로 올리브 기름입니다. 또 솔로몬이 만든 이 성전 안 지성소의 입구와 그리고 문설주, 문 두 짝 역시 올리브 나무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올리브 나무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쓰임새가 있는 것은 바로 여러분, 이 나무의 뿌리는 땅 속에 깊이 박혀 어떤 폭풍과 거센 바람이 그 나무를 휘몰아친다 할지라도 그 나무의 뿌리는 쉽게 뽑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올리브 나무가 가장 먼저 등장한 것은 바로 창세기 팔 장의 이 노아의 홍수의 사건이었습니다. 노아가 이 홍수를 어, 경험하고 이제 지금 지면의 땅이 마른지를 확인하기 위해 비둘기 한 마리를 어, 밖으로 내보내죠. 그리고 그 비둘기가 어, 얼마 있다가 ip사귀 하나를 물고 오는데요. 그 ip사귀 나무가 바로 감람나무 새 ip사귀였습니다. 창세기 팔 장 십일 절 말씀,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ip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 알았으며. 여러분, 이처럼 엄청난 홍수와 시련에도 감람나무의 뿌리는 쉽게 뽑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감람나무는요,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람나무는 사람을 살릴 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나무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감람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시며 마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너는 마치 늘 푸른 감람나무와 같구나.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인정하시고 칭찬하시고 우리의 삶을 귀하게 여겨주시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오늘 성경은 이 인생을, 우리의 삶을 두 가지 삶으로 비유하고 있죠. 바로 악인과 같은 삶을 살아가다 하나님께 뿌리가 뽑혀져 하나님께 버림받는 존재, 그리고 반대로 푸른 감람나무와 같이 모든 사람을 살리고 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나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두 가지의 나무 중에 우리는 지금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악인의 삶을 살아가며 뿌리채 뽑혀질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며 푸른 감람나무와 같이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위를 둘러보면요, 아마 이런 푸른 감람나무와 같이 사는 분들이 우리 여러분 주변에 아마 한두 분 정도씩은 계실 것입니다. 그 사람은 그냥 같이만 있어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고, 또 그 사람은 뭔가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는데 선한 영향력이 느껴지는 그런 사람들도 있죠. 여러분, 저는 바라기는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동경하고 바라보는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각자가 그런 푸른 감람나무와 같은 삶이 되어 많은 사람들로부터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이라는 그런 칭송과 칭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하심만을 영원히 의지하는 사람은 인생의 거센 폭풍과 거센 바람이 우리를 덮쳐올 때 흔들리고 넘어질 수는 있지만 절대 우리의 뿌리가 뽑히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삶에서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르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갔는데 왜 모든 상황 속에서 나는 이렇게 흔들리고 마치 뿌리가 뽑혀지는 것처럼 여겨질 때도 여러분, 우리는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항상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무언가 다른 것을 겸하여 의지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칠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이 말씀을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음과 동시에 재물이나 세상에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무언가를 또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무언가 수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필요하지만 다른 무언가도 필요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런 재물과 세상의 수단과 방법은 우리를 영원히 지켜줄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견고한 나무같이 튼튼해 보이고 절대 뿌리 뽑히지 않을 것 같이 생겼지만 결국 세상의 모든 것은 우리를 지켜줄 수도 없고 우리의 곁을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바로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헤세드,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평생 나의 삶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집에 거하는 푸른 감람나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